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4월 29일 시에나의 성녀 가타리나 동정학자 기념일. 요한복음 3장 7절, 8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정일근 시인의 신문지 밥상이라는 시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더러 신문지 깔고 밥 먹을 때가 있는데요. 어머니, 우리 어머니 꼭 밥상 펴라 말씀하시는데요. 저는 신문지가 무슨 밥상이냐며 궁시렁궁시렁 하는데요. 신문질 신문지로 깔면 신문지 깔고 밥 먹고요. 신문질 밥상으로 펴면 밥상 차려 밥 먹는다고요. 이 구절을 읽으며 같은 말이라도 사려 깊게 하면 그 말을 하는 마음도 달라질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당신의 운명을 들어 올려져야 하는 것이라 표현하십니다. 결과는 같지만 십자가에 못 박힌다고 말할 때보다 들어 올려진다고 말할 때 그 마음이 훨씬 숭고하게 느껴집니다. 고통을 고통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그 너머에 있는 기쁨과 영광까지 함께 헤아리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는 그 말씀은 겉만 보는 것이 아니라 속까지 함께 보는, 그래서 겉모습까지 더 아름답게 만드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아름다운 말을 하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그것을 십자가로 말하지 않고 나를 들어 올려주는 발판이라고 말해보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 모든 일을 귀하게 여길 수 있을 때 그만큼 귀한 은총과 축복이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내 삶의 십자가를 장애물로만 생각하지 않았나요? 십자가에 담긴 은총도 함께 바라보면 어떨까요? 서울대교구 노동준 안토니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